충전기 꽂는 순간 0.133초 만에 개인정보가 털린다고요? 이게 진짜일까요? 그냥 과장 아니냐고요? 그런데요, 실제로 뉴스에서도 이 내용이 나왔습니다. 요즘 카페나 병원, 공항 가면 무료 충전기 많죠? 핸드폰 배터리 떨어졌을 때 얼마나 반가워요. 근데 그 반가움이 해커에겐 절호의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거 아세요? 뉴스에서 나온 그 말, 0.133초 만에 털린다. SBS 뉴스 보도에 따르면 공용 충전기나 USB 포트를 통해 단 0.133초 만에 개인정보가 유출될 수 있다고 합니다. 0.133초, 눈 한 번 깜빡할 사이입니다. 그 짧은 순간 휴대폰 속 모든 정보가 해커에게 전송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럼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주스 재킹이라는 해킹 수법. 이걸 주스 재킹이라고 부릅니다. 말 그대로 충전 주스를 이용해 데이터를 빼간다, jacking는 뜻이에요. 충전기 내부에는 전력을 공급하는 전선, 그리고 데이터를 주고받는 데이터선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해커는 이 데이터선을 조작해서 충전기 안에 악성 칩을 숨겨둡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꽂기만 해도 그 선을 통해 사진, 연락처, 문자, 계좌 정보까지 전부 빼낼 수 있는 거예요. 실제로 있었던 피해 사례들. 미국 LA 공항에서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여행객들이 공항 충전대를 이용한 뒤 은행 계좌에서 이상 거래가 발생하고 휴대폰이 스스로 재부팅되는 피해가 잇따랐죠. 국내에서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카페에서 무료 충전기를 썼는데 다음날 휴대폰이 이상하게 느려지고 모르는 앱이 설치돼 있었다는 신고가 접수됐어요. 무료 충전기 데이터 탈취 위험구역. 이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왜 이렇게 빨리 털릴까? 핸드폰은 충전선을 꽂는 순간 이게 단순 충전용인지 데이터 전송용인지를 자동으로 판단합니다. 해커가 그 신호를 미리 조작해두면 연결되는 즉시 신뢰된 기기로 인식되면서 데이터가 바로 빠져나가기 시작하죠. 그 시간이 바로 0.133초. 그 짧은 순간이면 충분합니다. 어떤 정보들이 노출될까? 해커들이 노리는 정보는 생각보다 다양합니다. 연락처, 문자, 사진, 위치 기록, 계좌 정보까지요. 특히 2단계 인증 정보가 유출되면 정말 위험합니다. 은행, SNS, 이메일 전부 해커 손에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단 한 번의 연결도 조심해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 방법은 의외로 간단해요.
첫째, 자신의 충전기만 사용하기. 공공장소 충전기는 가능한 한 피하세요. 둘째, 보조 배터리 들고 다니기. 요즘 가볍고 용량 큰 제품 많아요. 그게 내 개인정보를 지켜주는 보안 방패예요. 셋째, 데이터 차단 케이블 사용하기. Charge only라고 써있는 케이블은 데이터 전송선을 아예 차단해서 전기만 흐르게 만들어둡니다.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해킹 위험이 크게 줄어요. 스마트폰 보안 설정으로 2차 방어하기. 스마트폰 자체 설정으로도 방어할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폰은 개발자 옵션 USB 디버깅 기능을 꺼두세요. 이 기능이 켜져 있으면 연결된 기기가 자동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아이폰은 신뢰하지 않는 기기 연결 시 승인 요청 기능이 있습니다. 이걸 활성화해두면 낯선 충전기에 꽂을 때 경고창이 뜨죠. 이렇게만 해도 대부분의 해킹을 막을 수 있습니다. 시니어분들이 특히 주의해야 하는 이유. 요즘 시니어분들도 스마트폰 정말 많이 쓰시죠? 은행 일도, 가족 카톡도, 건강 앱도 다 휴대폰 하나로 해결되잖아요. 그만큼 휴대폰엔 개인정보의 보고가 다 들어있어요. 그런데 해커 입장에서는 보안 설정이 약한 사용자가 쉬운 표적입니다. 한 번 당하면 복구가 어렵고 피해를 입증하기도 쉽지 않아요. 그래서 예방이 제일 중요합니다. 해킹은 치료보다 예방이 100배 중요하다. 이 말 꼭 기억해두세요. 시니어를 위한 생활 보안 체크리스트 정리해볼까요? 낯선 충전기엔 절대 꽂지 않기. 배터리 부족하면 비행기 모드로 전환. 충전은 5분 이내로만 사용. 모르는 앱 생기면 바로 삭제. 그리고 가족이나 자녀에게 보안 설정 도움받기. 이건 단순한 기술 문제가 아니에요. 습관의 문제입니다. 꽂기 전에 한 번만 더 생각하기. 충전기 꽂기 전에 잠깐만 멈춰보세요. 그 한 번의 습관이 여러분의 개인정보를 지켜줄 수 있습니다. 공짜 충전이 편할 수는 있지만 여러분의 사진, 연락처, 계좌 정보보다 더 소중할까요? 단 0.133초면 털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단 한 번의 주의로 평생을 지킬 수 있습니다. 생활보안 함께 지켜요. 여기는 여러분의 건강과 안전을 함께 챙기는 채널 시니어 파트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정보를 지키는 첫걸음이에요.